11월 17일 보약 같은 뉴스 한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G20 참석을 위해 출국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포함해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튀르키예까지 4개국을 도는 7박 10일 일정입니다. 한강버스 멈춤 사고와 관련해 오세훈 서울시장이 시민들에게 공식 사과했습니다. 서울시는 항로 이탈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운항 상황 전반을 다시 점검하고 있습니다. 가수 김호중 사건이 또 논란입니다. 소망교도소 교도관이 김호중에게 3천만 원대 금품을 요구한 정황이 드러났고 법무부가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해당 교도관들은 민간 신분이라 민영교도소 운영 실태에 대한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에 반발한 검사장들을 평검사로 전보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사실상 퇴진 압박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현실화될 경우 검찰 조직 전체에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다시 치솟고 있습니다. 5대 시중은행의 고정형 주담대 금리가 최대 6%를 넘기며 2년 만에 6% 시대가 재개됐습니다. 시장금리가 빠르게 오르면서 신용점수 1등급 차주조차 4%대 금리를 피할 수 없게 됐고 농협국민하나우리은행 모두 지난달보다 금리가 일제히 뛰었습니다. 부동산 규제와 가계대출 관리 강화가 겹치면서 연말 대출 문턱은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놓치면 아쉬운 뉴스 함께하세요.